우리는 우리 인생이 힘든 시기를 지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게 돈이 없어서이든 가정의 불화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힘든 시기는 자신이 만들었을지도 모르지만 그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으로는 자기 자신이 스스로 생각하고 있고 존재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어떨까요? 오늘부터는 그에 대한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하나씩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미지과학이란 인생의 힘든 것에 예를 들어 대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 실패를 예를 들면 되겠네요. 최근 뉴스를 봤습니다. 제목은 영끌, 실패한 이천삼십이 이단 극단 선택, 전문가, 이권, 사회적 타살 이었습니다. 경찰은 전남 완도 해상에서 인양한 차 안에서 조유나 양 일가족 세 명의 시신을 발견했다. 조양의 부모가 인터넷에서 수면제 가상화폐 루나코인을 검색한 정황 등을 볼 때 사고사가 아닌 의도적인 죽음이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조양 부모가 검색한 루나코인은 지난달 일주일 새 가격이 구십칠 퍼센트 이상 대폭락했고 세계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바이낸스는 루나코인을 상장 폐지했다. 정말 안타까운 기사인데요. 어찌 저에게도 낱말 같지가 않아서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사실 저 미지과학 또한 많은 어려움도 찾아왔었습니다. 회사 외의 과학을 좋아하는 저였지만 중간중간에 좀 신비한 일도 많이 겪어봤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책 읽던 것들과 어려운 시기에 마음 공부했던 책과 무언가 일치되는 논리성을 발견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삼십 대의 브라이언 그린의 우주의 구조 같은 책들을 보아왔고 초끈 이론 학자들이 홀로그램 우주를 지지한다고 하여 관심이 생겨 책을 구매하고 보았습니다. 홀로그램 우주는 정말 저에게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에어럴 외계인 인터뷰를 유튜브를 통해 봤고 흥미를 느껴 책으로 구매해서 봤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삼십 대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사십 대가 되면서 저의 불운이 시작되었습니다. 정확히는 서른아홉 살이죠. 사십 대 제조업 회사에서 월급 삼 개월 임금 체불에 시달렸고 이른 나이에 찾아온 당뇨, 가정 재정 압박 등이 있었고 새로 들어간 직장 또한 정치 라인이 심해 신설된 자리로 가서 극심한 스트레스와 귀여운 아이마저 발달장애와 와이프 또한 우울증에 정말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저도 앞전 뉴스 사례와 같은 선택을 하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생각만 했습니다. 왜냐면 무언가 신비한 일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안 좋은 선택을 구체적으로 생각하면 이상하게 넘어지던가. 근데 실제 다친 데는 없었습니다. 한 삼에서 사 번 계단에서 굴렀습니다. 또 안 좋은 선택을 구체적으로 생각할 때 현장에서 일하다가 철판이 손을 관통하여 꿰맨 적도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때마다 이상한 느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죽고 싶으면 죽어봐, 안 될걸 하는 느낌.
그래서 죽을 만큼 일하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마음을 다잡기 위해 마음 공부를 열심히 하였는데요.
그때 나는 왜 힘들까? 왜 이런 악연을 만났어야 했나? 내가 있어서 해야 할 일이 있는가?
등을 생각하였습니다. 마음 공부 책 중 웰컴투지구별, 윤회 등의 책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제가 본 주요 삼 권, 홀로그램우주, 에어럴 외계인 인터뷰, 웰컴투지구별 책이 서로 일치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초기에 하려고 했었었지만 회사 사회생활 때문에 많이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과감히 다시 할까 합니다. 제가 과학을 좋아하지만 분명한 것은 무의식은 있으며 영혼과 보이지 않는 세계, 아카식레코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카식레코드가 있기에 꿈, 사주팔자, 타로, 예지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에 있는 이유는 우리의 자유의지로 만들어진 아카식레코드 속의 카르마를 지금 여기로부터 해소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깨달은 것을 책을 기반으로 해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